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마스터리 코어가 새롭게 또 추가가 되었습니다. 배틀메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블, 킹바, 마스터리를 받았고요. 그래서 스킬창에 이렇게 뜹니다. 두 개가 한꺼번에 같이 강화되는 방식입니다. 바로 성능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피블 옵션을 보면은 그 오더스 효과까지 고려해서 능력치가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킹바가 옵션에 대한 정립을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쿨 타임은 현재 기본 쿨 타임과 동일합니다. 킹바가 원래 이렇게 나뉘어져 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이제 기재해 둔 거예요. 원래가 두 번 공격 후 다섯 번 공격하는 어, 사 회 발동? 잠깐만, 마력 폭발이 사 회 발동이면은요, 어, 징표를 많이 터트릴 수도 있어요. 어, 이거는 좀 상당히 좋은 얘기입니다. 피블의 이펙트. 음, 네, 일단 소리는 원래 구현이 안 돼요. 처음에 조금 더 범위가 늘어났나? 잠깐만요. 요거랑 그다음에 이제 킹바 한번 봅시다. 킹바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잠깐만요. 피블 사신의 낫도 강화한다? 어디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일단 하나 좀, 네, 그럼 사신의 낫도 바뀐다는데, 어? 바뀐다. 오! 여러분? 사낫이 신규 요 이펙트가 나와요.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범위에 대한 테스트. 피블은 좀 많이 늘어났나? 이게, 이게 지금 키, 피블입니다. 피블 범위가 여기서 닿고, 어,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닿네요. 다시 기본 피블일 때 좀 볼게요. 오! 오! 범위 늘어납니다. 어, 생각보다 길어져요. 이 정도면. 강화킹바가 범위가 어느 정도 되지? 여기까지는 안 닿고요. 바에 대한 범위. 오케이, 여기서 닿습니다. 오! 원래 일 타랑 이 타랑 범위가 좀 달라서 맞추기가 힘들었거든요. 일 타, 이 타 범위가 좀 길어, 같이 길어진 걸로 보입니다. 자, 오케이, 안 닿죠. 오, 킹바랑 피블 둘 다 범위가 늘어났습니다. 일단 범위 합격. 그 다음에 전분 켜주고, 오케이 하면은, 자, 킹바 한 번 썼고요. 그렇기 때문에 킹바 한 번으로 다크라이트니 총 여섯 번, 닥제가 한 번 터졌습니다. 즉 킹바 한 번으로 징표를 바로 여섯 번이나 터뜨릴 수가 있습니다. 와, 이제 킹바는 딜사이클에서 무조건 잘 섞어야 돼요. 원래 배틀 킹바는 두 번 터지는 게 기본 사항이었고요. 오 회가 된 거예요, 기본이. 아. 자, 이렇게 해서 썼고요. 방금 징표가 아예 안 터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닥제 확률이 좀 확률적이라서 안 터질 때가 있습니다. 아, 자, 봅시다. 다시 한번. 어, 땅땅. 지금 어, 징표가 세 번? 아, 어, 세 번도 터지는데? <laughs> 어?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그러니까 이거 잘 뜨면은 징표 여러 번 터질 수 있는데, 근데 패턴과 동일한 방식이면 좀 여러 번 많이는 안 터질 수가 있기는 해요. 이게 겹친 데미지는 원래도 좀 잘 안 터집니다. 패턴도 실제로 열여덟 번 공격이 들어가긴 한데 뒤, 뒤에 마무리 타격이 엄청 겹친 당, 상태로 들어가가지고 생각보다는 좀 덜 터지는 편이에요. 그런 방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피블은 총 삼 회, 그래서 기본 타격 횟수 변하지 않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위가 안 닿는구나. 위가 안 닿죠? 여기 위가 이제 닿는다. 어, 여기서 아래에서 원래 위 안 닿았죠? 여기 아래에서 위 안 닿았던 것 같은데 여기 닿도록, 여기, 여기까지는 안 되고 여기는 이제 닿게 됩니다. 여기도 원래 안 닿았죠. 제가 알기로 피블 범위가 생각보다 많이 빡빡해서 여기서 원래 위에 때리는 게 되게 힘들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거 윗범위가 이렇게 이제 커버가 됩니다. 뱀애가 여기서 위쪽이 이게 안 닿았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 위에가 안 닿는데 위가 닿도록 가요. 그래서 상당히 좀 괜찮은 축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와, 이게 여기서 여기 닿는데요? 여러분, 이거 이게 닿아요. <laughs> 여기 위에가 닿아요. <laughs> 이건 좀 큰데? 이거 원래 안 닿았거든요? 우리 사냥은 진짜 많이 편해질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보스에서도 유의미해요. 보스에서도 불안정했던 요소가 있거든요. 아, 이거 근데 어비셜 범위도 같이 늘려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데미지적으로 따지면요, 굳이 이것 때문에 쿨뚝을 쓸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사유가 이거를 해도 여전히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징표를 터트리는 게 많이 늘기는 한데, 우리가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건 다른 스킬들도 징표 딜이 징표 딜이랑 이런 팩텀, 어비셜 이런 것들을 썼을 때 결국 얘네들도 징표 딜을 고려하면 쿨뚝을 써서 int가 떨어지면은 별로예요. 그러니까 징표 터지는 게 늘어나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제가 보통 전투 분석을 들고 오면은 거기서 징표가 터진 게 엄청나게 많은데 그중 킹바가 관여하는 게 엄청 많은 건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적어요. 다른 스킬로 터지는 징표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쿨뚝을 채용한다 해서 그게 엄청나게 유의미하게 딜 상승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특히 다크 라이트닝 mastery를 결국 받게 될 경우에는 징표 쪽에 메인 딜을 결국 실어줘야 되는 건 동일하기 때문에 결국 쿨뚝의 효용성이 애매하다. 결국 필요가 없다. 그럼 원래 점유율 일 점 칠 퍼센트짜리가 두 배가 돼봤자 이 점 몇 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거 이 점 몇 퍼센트짜리 스킬과 그 다음에 징표를 몇 번 더 터트려 준다는 것 때문에 쿨뚝을 채용해봤자 딜이 안 올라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팩텀이 메인 딜입니다. 팩텀이 메인 딜이라서 쿨뚝을 쓸 이유가 없어요. 팩텀, 징표 터지는 거, 알터, 리퍼, 오라, 데스 이런 스킬들이 다 메인 딜인데 이런 메인 딜들의 딜을 깎고 쿨뚝을 채용하는 건 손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피셜 테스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터 깔아주고, 알터는 원래 이 정도 범위였죠 아마? 음. <laughs> 자, 여러분 뭐 대충 문제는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우리는 네, 이 범위에서 <laughs> 어비셜 번개가 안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 대충 저번에도 겪었던 문제이긴 해요. 네, <laughs> 제발 번개 좀 내려줘. 야, 약간만 붙어볼까요? 자, 번개 떨어지죠. 기본 산압 범위만큼 하면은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도 지금 이펙트 잘 보이죠? 네, 이거가 근데 번개가 안 떨어집니다. 항상 까먹는 거였어요. <laughs> 네, 항상 까먹는 거.
<laughs> 우리 항상 까먹는 거, 예, 기존 사낫, 근데 이거는 얘기하면 해줍니다. 예전에도, 예전에도 짧았거든요. 짧은 텔만큼의 그 거리였는데 그거 패치해줬어요. 이거 문의하면 됩니다. 네, 피블 자체 데미지 증가는 저기는 안 붙는 거예요. 피블과 킹바가 현재 데미지가 이렇게 나오고요. 따로 추가 옵션이 더 바뀌는 건 없어요. 이거 피니쉬블로우 옵션이 왜 이렇게 되어 있냐면 컴뱃 오더스 쓴 기준으로 이제 옵션이 잡혀 있습니다. 왜 육백육십육 퍼센트냐면은 와, 사신의 딜이네. 아, 이거 나름 노린 건가? 사, 육백육십육 퍼센트면 사신 딜인데 피블이 이게 오더스 받으면 딜이 삼삼삼이에요. 딱 두 배로 바뀝니다. 이거는 원래 있던 옵션들이 그냥 그대로 따라온 거예요. 그 다음에 킹바는 딱 퍼뎀 두 배 되네요. 딜이 원래 육백오십 퍼센트고요. 이게 천삼백 퍼센트로 두 배로 딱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범위? 뒷범위도 좀 테스트할까요? 뒷범위는 아닌 것 같아요. 낫을 <laughs> 보냈을 때. 요 정도? 어, 요거는 원래도 닫고 있었네. 이번 mastery는 사실 제 개인적인 평가로는 일 레벨만 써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급하게 이걸 올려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어, 일 레벨 정도 쓰면 사냥이 진짜 많이 도움이 되고 마스터는 후순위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메인 메타는 극딜이에요. 킹바도 징표 터트리는 스킬이고 그렇기 때문에 징표를 터트리는 게 중요한 거고 일 레벨일 때 진짜 효과 잘 보고요. 강화는 나중에 해도 된다. 그래서 여전히 극딜 강화인 팩텀이 가장 메인이 되겠고 아마 데스를 작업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비셜 알터 쪽을 작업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배메가 원래 어, 유니오라를 켰을 때 요게 안 닿습니다. 저 위에가 안 닿아요. 지금 아래도 안 닿죠. 자, 여러분 보시면 여기 아래도 안 닿아요. 그러면 이걸 다 잡습니다. 여기서 위아래를 다 긁어요. 이 정도 범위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만족하시지 않겠습니까? 이 범위를 갖는다는 건 우리가 육 차를 진정으로 했다. 사신이 되었다. 점샷을 진짜 점사낫을 안 해도 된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범위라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거 뚫을 만한 <laughs> 값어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보시면 일 타 안 맞는데 이 타는 맞아요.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지금 일 타가 그래서 증발한 겁니다. 근데 이번에 이 코어를 받으면 이렇게 닿게 됩니다. 원래는 데스를 항상 얘기했겠지만 생각보다 그 피블 강화를 했을 때 사신의 낫이 강화가 되는 게 매우 큰 메리트이긴 합니다. 생각보다 이때, 이때 사냥하는 맛이 좀 많이 증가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굳이 데스 오픈을 빨리 한다기보다 제가 볼 때는 피블 강화를 먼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피블 먼저 오픈하고 그 다음에 아마 피블 킹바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데스를 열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여는 순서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일단 오픈 순서 첫 번째, 제가 볼 때는 피블이 아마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피블을 강화하면은 사신의 낫 범위도 늘어나고 사, 늘어난 사신의 낫 범위는 상당히 좀 강합니다.
되게 범위가 확실하게 늘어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진짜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킹바도 부수적으로 징표 터트리는 게 늘어나서 아마 보스에서 영향력도 꽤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데스를 그 다음에 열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누스 열고 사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냥과 보스를 둘 다 챙기는 피블 킹바 그리고 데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야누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팩텀 그냥 풀강하시면 됩니다. 항상 얘기했지만 사냥만 어느 정도 된다면 나머지 그냥 극딜 강화하는 게 제일 편하다. 팩텀이 끝나고 나서 팩텀이 만약에, 만약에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팩텀을 먼저 끝내지 못하겠고 어느 정도 강화를 했다 칠게요. 그렇다 치더라도 데스가 우선이 됩니다. 데스는 보스에서 확실하게 점유를 갖고 있는, 점유를 굳건하게 가지고 있는 스킬이고요. 피블 킹바는 일 레벨만 찍어도 그 기능을 다 해요. 마스터리 뚫는 거 똑같습니다. 그 솔 세 개랑 조각 오십 개, 데스랑 동일한 가격이고요. 따라서 부담 없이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 쩌빠.